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22편의 말씀을 통해서 예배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런 부제를 가지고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도 똑같이 다윗 시대에 성전에 올라가 예배를 드리는 자가 불렀던 노래, 특별히 이 성전을 올라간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예배의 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순례자의 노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사랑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길 즐거워하는 자를 얼마나 기뻐하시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아름답게 건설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은 믿음으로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함께 예배하는 것, 절기 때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 그 모든 은혜를 기쁨으로 누리고 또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그 나라와 그 민족이 평안을 누리는데 함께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고백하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이 예배가 정말로 중요하고 기뻐하는 예배였다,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저는 6절과 7절 말씀이 은혜가 되었는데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세 번이나 예루살렘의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계속해서 평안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죠. 아마도 다윗이 왕이 되기 전까지 이스라엘은 이 평안이라는 것이 잠시 찾기 어려운 그런 나라였던 것 같아요. 계속 블레셋과의 전쟁, 여러 가지 내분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예루살렘이 평화로운 것, 곧 이스라엘이 평화로운 것이 그들의 소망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참된 평안에 대한 소망은 결국 이 예루살렘 가운데서 함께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믿음 속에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는 성도의 삶 속에 임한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들이 예루살렘을 위하여 기도했던 것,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기도했던 것, 그리고 내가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에 대한 감사함이 있었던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을 평화롭게 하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리는 것임을 알았다는 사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또 우리 개인의 평화로운 삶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린 진정한 예배, 믿음으로 사는 것, 주님을 붙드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평화의 삶임을 놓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가 다 형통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지금 복을 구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리는 자가 예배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한 평안을 누리는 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는 믿음의 사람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예배자의 삶을 놓치지 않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